글쎄요, 이거 몇, 몇 번까지, 저는 뭐 네 번까지 하셨던 분을 다섯 번째 한 경우도 있긴 있는데, 수술에 제한점이 없다 그러면 수술을 여러 번 하는 것은 그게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눈 재수술과 첫 성형을 비교를 할 때 눈 재수술은 그 환자분들의 마음가짐이라든지 수술을 하는 입장에 있어서도 상당히 첫 수술보다는 좀 부담은 되죠. 왜냐하면은 내가 원하는 패턴으로 수술을 했는데 만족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, 내가 원하는 패턴으로 안 돼서 만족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, 한 가지만 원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이 복합이 되어 있는 경우에 그러한 것들을 수술적인 술기보다도 내가 왜 재수술을 하게 되는가의 상황을 잘 니즈를 잘 파악을 하고, 그거는 뭐 환자분이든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든 서로 그것을 잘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죠. 그래야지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. 만족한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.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수술을 했는데 막상 그게 나의 상황하고는 잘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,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수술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대칭이 좀 잘 안 맞거나 욕심을 조금 내서 과교정이 되거나 아니면 조심스럽게 수술을 해서 조금 못 미치게 수술이 되는 이제 저교정이 되거나 뭐 이러한 것들이 재수술의 원인이 되겠습니다. 어, 재수술의 시기는 첫 성형 후에 상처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흉살의 진행이 완성이 된 시기인 한 육 개월 이후에 시술을 하시는 것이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고, 그 중간에라도 뭐 급한 상황인 경우에는 재수술은 할 수는 있겠지만 과정 중에 어떠한 거를 하게 되면 그 시점부터 또 다른 과정이 시작된다라는 이제 좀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이제 한 달 정도쯤에 이제 내가 이제 생각하지 않았던 모양이라든지 과교정, 저교정 이런 것들이 심해서 이제 한 달 정도쯤에 이제 손을 대게 되는 경우에는 그 시점서부터 또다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러야 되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, 어, 이게 참 환자분의 입장하고 수술을 하는 입장하고 좀 그 점에 있어서 많이 이제 부딪히게 되는 경우도 있게 되고, 어, 안타깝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좋은 결과를 위해서 조금 좀 어쩔 수 없이 참아야 되는 경우가 있겠다. 가장 흔한 불가능한 경우는 눈꺼풀 피부에 여유분이 없는 경우에는 재수술이 좀 불가능하겠죠. 피부에 여유분이 좀 생겨야지 쌍꺼풀을 줄이거나 쌍꺼풀을 조작을 해서 방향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될 수가 있겠고요.
실제로 그 조건에서는 나올 수 없는 형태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재수술이 당연히 불가능합니다. <laughs> 이거 좀 안타까운 상황인데, 눈성형을 할 때 할 수 있는 범위가 있거든요. 그 범위는 우리 이제 해골을 보면 눈 주변에 이렇게 이제 동그란 구멍이 있죠. 그 동굴이 눈의 집인데, 쌍꺼풀의 성형이라든지 눈 성형 같은 경우에는 이 집 안에서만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무리하게 이제 쌍꺼풀의 모양이 뒤로 흘러가면서 넓어지는 모양을 생각을 하신다든지, 아니면 눈 앞이나 뒷부분에 공간에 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뒷트임이나 앞트임들을 좀 더 원하신다든지, 상황에 있어서 이 불가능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좀 과도하게 생각을 하는, 하시는 경우에는 재수술이 당연히 <laughs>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수술의 한계와 환자분의 니즈, 그리고 수술을 하시는 분의 그 판단, 이런 것들이 삼위일체가 되어야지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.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것은 내 눈에서 나올 수 있는 쌍꺼풀이라든지 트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의 한계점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, 그거가 그 한계에서 나올 수 있는 모양이 요런 요런 정도쯤이다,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환자분이 그것보다는 좀 더 많은 것을 요구할 경우에는 수술을 하더라도 불만족스럽게 될 수 있겠죠. 물론 양쪽이 비대칭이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과도하게 교정이 됐거나 저교정이 됐거나 이러한 것들 수술 한계 내에서 할 수 있는 거라 그러면 환자분과 의사분, 음, 수술하시는 의사분하고 잘 이제 소통만 잘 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지만, 한계를 벗어나는 수술에 대해서는 환자분은 그 모양 형태에 대해서 갈망이라는 게 있는데, 그 갈망을 이제 만족시키지 못한다는 사실에, 그 사실 자체가 이제 좀 더 실망스러우실 수는 있겠지만은, 그것을 이제 무리하게 하려다 보면은 그에 따른 부작용도 또 만만치 않거든요. 그래서 재수술 오신 분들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건데 이거를 과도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계를 좀 어떻게 더 해보시려고 해서 오시는 분들도 가끔 봐서 어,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기도 하고, 그런 것들이 잘 이제 좀 의사소통이 좀 잘 되는 것이 재수술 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